십일 일 오전 케이오티씨 시장 시황입니다. 열한 시 이십삼 분 기준으로 비보존이 거래대금 일 위입니다. 전날보다 이백사십 원 뛰었고요. 거래대금이 일억 오천사백만 원을 넘겼습니다. 이어서 일억 사천팔백만 원 거래되고 있는 종목이 메가젠 임플란트입니다. 메가젠 임플란트와 엘에스전선, 삼성메디슨, 넷마블네오, 세메스까지 전부 하락세로 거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천만 원대 이상 거래된 종목은 에스케이 에코플랜트까지고요. 열 개 종목입니다. 상승률은 컴플릿 링크가 가장 높습니다. 삼십 퍼센트를 꽉 채웠고요. 뉴젠홀딩스, 에이치디씨 영창, 스퍼피드가 상한가를 찍었습니다. 거래대금은 십만 원대에 올라온 종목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. 하락률을 보면 엠텍비전과 에스씨신성건설이 가장 높습니다. 금액으로도 천 원 이상 떨어졌고요. 그런데 한 주씩 거래됐습니다. 십 퍼센트 이상 내린 종목이 한국제네틱 바이오팜, 스마트월프, 골든블루까지입니다. 시가총액 일 위는 엘에스전선이 고수하고 있습니다. 에스케이에코플랜트가 한 천억 원 정도 뒤처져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주가는 여전히 다온기술이 육십삼만 육천 원으로 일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.